우리 하나님의 은혜 평강이 사부 예배 나온 여러분들과 함께하기를 축복합니다. 예, 이제 계시록의 꽃은 이십일 장, 이십이 장인데 이십일 장쯤 하고 있잖아요. 어린 양의 신부로서 새 예루살렘. 그 이십일 장 첫 마디가 딱 이렇게 시작해요. 일 절 보면은 처음 하늘과 처음 땅이 없어졌고 죄와 또 오염된 세상이죠. 핍박, 환난, 눈물, 아픔, 고통, 싸움, 이것이 전부 다 이게 옛날 땅들이잖아요. 근데 처음 하늘과 처음 땅이 없어졌고 그 다음에 바다도 다시 있지 않더라. 여기서부터 이제, 이제 하나님 나라의 실제가 딱 시작되는 거예요. 여러분들을, 그러니까 우리는 이 땅에 살지만 여러분들의 마음속에는요, 그냥 하나님의 자녀라고 생각하고 하나님의 백성으로 살아가야 돼요. 저와 여러분의 시민권은 하늘에 있는 줄 믿습니다. 우리는 그 믿음으로 살아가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위험 요소가 다 사라져버린 거예요. 지금 이 말씀을 듣는 사람이 일 세기 지금 감옥에 갇혀 있기도 하고 숨어서 카타콤에서 예배드리는 성도들이었거든요. 그들에게 마지막 날에 대한 하나님 예수 그리스도의 환상을, 하나님의 실, 나라의 실제를 딱 설명해 줄 때에 표정이 여러분들보다 달라. 여러분들은 그냥 이렇게 있지만 그 사람들은 <laughs> 그러거든요. 이, 이 말씀보다 더 신나는 게 뭐가 있어요? 예? 새 예루살렘, 그리스도의 신부, 그리스도의 신앙 공동체, 서초교회가 영적인 새 예루살렘인 줄 믿습니다. 하나님의 영광이 임하는 곳이에요. 어제 여러분들 메레 전사님 설교 들으셨어요? 메레가 누군지도 몰라요? 아씨, 아, 메레 아씨 잘 몰라요? 그런 분이 우리 교회에 있는지도 몰라요? <laughs> 그렇죠. 영화부 전사님이신데 어제 여러분들 그 토요일 디딤돌 예배 그 설교 짧게 올려놨는데 통역도 있어요. 그러니까 이십삼 분 정도 짧게 나왔더라. 한 이십육 분 나왔나요? 짧게 이십삼 분 정도 나왔는데 저는 말씀 들으면서 어, 큰 은혜 받았어요. 은혜 받았는데 여러분 그 메레 전사님이 그 마음속에 열세 살 때에 내 삶을 주님께 드립니다. 그리고 나서 그때부터 주님을 더 알아가기를 원합니다. 신학도 하게 되고 누가 또 신학하는 가운데 여러분 요즘에 동남아 쪽이라든가 외국인들이 필리핀 내 한국 대사관은요, 여러분 과거에 우리가 그 미국에 유학 가려고 그 영주권 뭐, 뭐 비, 여행 비자 받으러 가잖아요. 그럼 그 길이 한 일 킬로미터가 쫙 돼요. 이렇게 그 미 대사관 앞에. 그럼 아침에 있다가 자기 차려면 들어가서 하잖아요. 근데 지금 필리핀이라든가 이런 데 가면 한국 대사관 앞에 항상 길어요. 지금 뭐 미국보다도 어쩌면 그, 그 제삼 세계에서 한국에 대한 열망이 대단하죠. 근데 메레 전사님이 한국에서 공부하기를 위해서 기도했대요. 근데 가진 건 아무것도 없어. 근데 기도하고 성령의 감동에 따라서 움직였더니 길이 열리더라는 거예요. 길이, 길이 열리더라. 예?
그걸 보면서 우리 하나님은 우리의 생각보다 크신 분인 줄 믿습니다. 우리의 꿈보다, 우리의 비전보다 하나님의 저와 여러분을 향한 계획, 서초교회를 향한 계획이 더 큰 줄 믿습니다. 이걸 믿으라는 거예요, 이것을요. 에? 여러분 다 궁금하신 분들은 한번 들어보세요. 그러면서 여러분, 그분도 이 교회를 위해서 엄청 기도했대. 예? 저도 삼, 사 년 전부터 하나님 우리 교회의 이 세대들이 애들이 영어로도 하나님을 찬양하고 영어로도 예배를 드리고 그들 세계에 나가서 주역되려고 한다면 어느 장벽을 뛰어넘어야 되는데, 제가 그 영어 사역학자를 위해서 기도를 많이 했거든요. 여러분들이 몇 번 나눈 분도 계셔요. 아, 그런데 저도 기도하고 그분도 기도했는데 삼 년 만에 응답이 왔어. 그분이 오셨거든요. 여러분, 우리 교회에 오신 모든 사역자들 귀하게 여기시기를 축복합니다. 근데 그분의 간증 들어보세요. 하나님 나라는 실제 실제 외국 목사님들이 많이 그런 식으로 설교를 많이 하셔요. 어쨌든 오늘 말씀을 들으면서 오늘은 설교를 약간 줄여서 해야 되는데, 오늘 말씀을 중심으로 해서 하나님 나라의 실제인데 저와 여러분들이 주시는 영적인 메시지가 무엇인가 세 가지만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가 이거예요. 다 같이 시작. 거룩함과 순결성을 잃지 말라. 우리 이거 잃으면 끝이에요. 우리는 교회는, 저와 여러분은 신앙 공동체는, 우리 개개인은 우리는 그리스도의 신부입니다. 예? 우리는 그리스도의 신부이기 때문에 우리는 그, 그 신랑을 기다리는 자들이 항상 준비 깨어 있는 겁니다. 깨어 있는 것처럼 깨어 있기만 하면 뭐예요? 깨어 있다는 말이 무슨 말이에요? 순결함을 유지하는 거예요. 거룩성을 지키는 거죠. 오매불망, 그분만을 생각하는 겁니다. 그분이 이제 오시려나 절에 오시려나 늘 바라보는 거죠. 여러분들 어렸 그, 그 막 새색시 때 여러분들 우리 권사님들 신랑 밖에 나가서 하루 며칠 출장 갔다 오면 신랑이 오기도 기다려져 안 기다려져요? 아, 별로 안 기다려져? 근데 그 정도가 아니야. 이천 년이야, 이천 년. 예? 그들이 기다리고 있는 겁니다. 그러면서 얼마나 그리스도에 대한 열망이 크겠냐고요. 자, 우리 한번 볼게요. 어? 가지고 서초교회도 저 여러분들도 그리스도 안에서 순결함, 거룩함을 잃지 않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착각하지 마세요. 이게 뭐 죄 안 짓는다, 뭐 그런 거 실수한다, 그거 아니에요, 여러분. 예수님의 보혈 위에 있으면 되는 거예요. 예수님의 보혈이 우리를 덮는 순간 저와 여러분은 거룩함과 순결성을 회복하는 줄 믿습니다. 예? 이것이 바로 우리 복음의 핵심이죠. 십팔 절 볼게요. 그 성곽은 벽옥으로 쌓였고 하나님의 영광의 빛이죠. 벽옥, 단단한 어? 그 광물질이잖아요. 그다음에 거기에 하나님의 임재의 모습이잖아요. 그러니까 여러분, 하나님의 나라가 지금 있는데 당연히 그 백그라운드가, 그 기둥이 뭐겠어요? 하나님의 영광이잖아요. 그 성곽은 벽옥으로 쌓였고 그 성은 정금인데, 다 같이 한번 시작. 정금인데 많은 맑은 유리 같더라. 이 맑은 유리 같더라. 다른 말로 하면은 이거 신부의 순결함과 아름다움을 표현하는 겁니다. 예?
여러분들도 지금 우리가 다, 저도 우리 우리 그동안에 마지막 찬양을 부를 때에 율동을 했잖아요. 주의 신부가 준비되었네. 근데 보니까 저보다 기쁜 사람이 별로 없어. 예? 내가 최 목사가 가장 기뻐, 내가 보니까. 그래도 저는 괜찮아요. 여러분, 저와 여러분들이 서초교회가 또 우리 믿는 성도들이 그리스도가 신부되어서, 그리스도의 신부되어서 여러분 정결함과 순결함으로 유지하는 거예요. 그게 다른 말로 하면 그 성은 정금인데 맑은 유리 같더라. 예? 여러분 보석에 뭐라고 표현하나요? 스크래치가 나면요, 뭐 기스라고 하나요? 뭐, 뭐가 나면은 가치가 떨어지잖아요. 근데 우리는 예수님의 보혈로 덮었기 때문에 우리는 정결한 자라고 성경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십구 절, 그 성의 성, 성곽의 기초석은 각색 보석으로 꾸몄는데, 이제 여러분 그 대제사장의 흉배가 있는데 그 앞에 열두 보석이 있잖아요. 열두 보석이 있는데 이 열두 보석이 바로 보석 하나하나가 다 의미가 있어요. 그 보석 하나하나가 또 지파예요. 근데 생각해보세요. 대제사장은 어? 인류의 죄를 짊어지고 가시는 예수님을 상징하잖아요. 예수님의 그 가슴에 열두 지파가 있는데 오늘날 열두 지파가 누구예요? 믿는 자들 아닙니까? 어? 열두 지파가 저 여러분들 아니에요? 근데 그, 그 보석을 설명하고 있잖아요. 십구 절, 그의 성의 성곽의 기초석은 각색 보석으로 꾸몄는데 첫째 기초석은 벽옥이요, 둘째는 남보석이요, 셋째는 옥수요, 넷째는 녹보석이요, 그 다음에 이십 절 다섯째는 홍마노, 여섯째는 홍보석이요, 일곱째는 황옥이요, 여덟째는 노옥이요, 아홉째는 담황옥이요, 열째는 비취옥이며 열한째는 청옥, 열두째는 자수정이더라. 근데 이 말씀이 이미 출애굽기에서 대제사장의 에봇을 말하면서 바로 그 가슴에 있었죠. 제가 읽어볼게요. 이십팔 장이 이십팔 장 십칠 절이에요. 옥 녹주옥이요, 둘째 줄은 석류옥, 남보석, 홍마노요, 셋째 줄은 호박, 백마노, 자수정이요, 넷째 줄은 녹보석, 호, 홍마노, 백옥으로 다 금테에 물릴지니, 이렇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이것이 바로 그 장차 일어날 예루살렘 성을 이루는 모든 기초석을 말하고 있죠. 근데 다 보석이라고 말씀하고 있잖아요. 이것이 다 하나님 나라를 이끌어가는데, 다른 말로 하면 이거예요. 저와 여러분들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열두 지파가 된 줄 믿습니다. 열두 보석이 된 줄 믿습니다. 이미 저와 여러분을 통하여서 하나님 나라는 이미 이루어져 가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들의 가정이 그리스도 예수로 말미암아서 하나님 나라가 이루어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서초교회도 마찬가지예요. 서초교회도 마찬가지예요. 네? 자, 그다음 또 이십일 절 한번 볼게요. 그 또 열두 문은 열두 진주니 얼마나 귀해요. 진주, 여러분 성경에서 귀할, 귀한 것을 표현할 때 진주로 많이 표현해요. 가지고 이 진주를 대제에게 주지 말라. 이 진주는 너무너무 귀한 것을 표현할 때 진주 쓰는데, 열두 문은 열두 진주니 각 문마다 한 개의 진주로 되어 있고 성의 길은 또 맑은 유리 같은 정금이 있더라. 쉽게 말하면 하나님의 나라는요, 거룩함 그 자체예요.
순결함 그 자체예요. 다른 말로 하면 죄 있는 자는, 어두운 자는 들어갈 수가 없는 겁니다. 누가 죄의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가? 누가 어둠을 해결할 수 있는 것인가? 그건 딱 하나밖에 없어요. In Christ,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자들이 자기의 어둠과 죄 문제를 다 해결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열두 문은, 열두 진주는 하나님 나라의 부유와 풍요로움을 상징하는 거예요. 저와 여러분들이 믿는 하나님, 그분이 부유하신 분인 줄 믿습니다. 어? 여러분, 우리는, 전 최 목사는 가난해요. 아마 서초교회에서 알고 보면 최 목사 가장 가난할걸? 여러분들 저보다 부자잖아요. 그런데 저희 아버지는요, 어마무시한 분이거든요. 어떤 애가 그러더라는 거예요. 자기의 꿈은 재벌 이 세래. 근데 자기가 보니까 아버지가 열정이 없더래. 이게 알아들을는지 모르겠네. 자기 꿈이 재벌 이 세인데 아버지가 능력이 없더라는 거야. 우리 아버지는 부유하신 분입니다. 여러분, 그 하나님께 여러분들이 뭔들 우리가 요구하지 않, 요구하면 다 들어주지 않겠어요? 첫 번째가 이겁니다. 여러분, 순결함을, 거룩함을 잃지 말라. 다른 말로 하면 여러분 날마다 주님의 보혈을 의지하며 그 안에 살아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두 번째로는 우리 주님이 영원한 성전이라는 거예요. 여러분 죄송합니다만 서, 서초교회 이 건물 지었는데 유럽 교회가 이미 다 저물어 가고 있는데 서초교회 이 건물 다 콘크리트 짓고 나면 몇 년 갈 것 같아요? 오래오래 가길 바라는 거 있죠. 우리가 다음 세대들, 우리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지금 우리가 작업하는 게 뭐냐면 다음 세대들이 이 터전 위에서 신앙생활을 할 수 있도록 우리가 목숨을 걸고 지금 다음 세대를 세우기 위해서 노력하고 있잖아요. 기도하고 있잖아요. 어? 서초교회가 우리 이 땅에 주님 오시는 날까지 서초교회가 쓰임받아야 될 거 아니에요. 구원의 방주 사명을 감당해야 될 거 아니에요. 그런데 여러분, 이것은 잠시 그림자의 그림자, 성막이 광야에서 잠시 모형으로 보여줬던 것처럼 이 성전도 모형의 모형. 그러면 영원한 것이 무엇이냐 궁금하잖아요. 여러분, 본질, 예? 에센스가 뭐예요? 에센스. 더 뭔가를, 여러분 에센스는 뭐냐면, 본질은 뭐냐면요, 더 이상 더 할 것이 없는 것이 아니라 뺄 것이 없는 것이 에센스거든요. 더 이상 가장 본질이 뭐냐는 거예요. 가장 본질이 뭐예요? 교회에. 이, 이게 예수님의 몸이잖아요. 예수님의 성전이잖아요. 그러면 이, 어떻게 우리가 서초교회를 섬기면서 우리는 어떤 꿈을 꿔야 되는 거예요? 자, 이십이 절 한번 볼게요. 성 안에서 내가 성전을 보지 못하였나니. 아니, 지금 예루살렘 성이 내리는데 성전이 없어. 여러분, 예루살렘 성전에는 솔로몬 성전이 있죠. 그 다음에 스룹바벨 성전이 있죠. 헤롯 성전이 있죠. 지금 삼 대 성전이 있잖아요. 지금은 헤롯 성전이 남아있잖아요. 근데, 에? 근데 그 새 예루살렘 성에는 반드시 그 가운데에 성전이 있어야 되는데 성전이 없다는 거잖아요. 그 이유가 뭐예요? 다 같이 한번 볼래요? 다 같이 한번 이십이 절 시작. 성 안에서 내가 성전을 보지 못하였으니 이는 주 하나님 곧 전능하신 이와 및 어린 양이 그 성전이심이라. 할렐루야.
천국에 가서 가서 여러분 천국에는 주일날 없어요. 여러분 주일은 여기서만 누릴 수 있는 축복이에요. 성전에 또 천국에 가가지고 또 누릴 수 없는 게 뭔지 아세요? 전도 없습니다. 전도는 여기서만 누릴 수가 있는 거예요. 거기는 찬양과 주님의 감사 영광을 돌리는 거죠. 천국에서는 할 수 없는 것들이 우리가 이 땅에서 누리는 것도 축복이잖아요. 주 하나님 곧 전능하신 이와 어린 양이 그 성전이심이라. 아주 서초교회는요, 하나님과 어린 양의 모형의 모형. 여러분들 성전을 사랑하는 것이 주 예수 그리스도를 사랑하는 것인 줄 믿습니다. 이, 이 성전은 보이지 않으시는 하나님의 형체거든요. 여러분 이 교회를 그러니까 여러분 우리가 더 사랑해야 될 이유, 가지고 교회 사랑이 예수님 사랑이다. 예수님 사랑이 교회 사랑이라는 걸 성경에서 늘 말씀하고 있죠. 예? 이십삼 절 그 성은 더 이상 또, 또 천국에는 뭐가 없을까? 하나님이 빛이잖아요. 그러면 해와 달 별이 있을 필요 있을까 없어요. 보세요. 이십삼 절 그 성은 해나 달의 비침이 쓸데없으니, 쓸데없어요 여러분. 예? 이는 하나님의 영광이 비치고 어린 양이 그 등불이 되심이라. 하나님이 영광의 빛 그 자체예요. 예? 태양도 하나님 만드신 거잖아요. 그러니까 여러분 이, 이 새 예루살렘에는, 천국에는 빛이 필요 없는 겁니다. 여러분의 영원한 빛 대신 하나님과 예수 그리스도의 그 하나님의 영광과 그리스도의 등불이 여러분의 인생의 길을 이끌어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인생의 어두움을 만났을 때에 기대할 수 있는 것은 이거밖에 없잖아요. 우리에게 무엇이 빛되는 것인가? 하나님밖에 없다는 것이죠. 이십사 절 만국이 그 빛 가운데로 다니고 땅의 왕들이 자기 영광을 가지고 그리로 돌아가리라. 만국, 다른 말로 하면 이거예요. 다른 쉽게 말하면 in Christ, 그리스도 예수 안는 자들 다 만국이에요. 만국. 그리스도 안에서 그들이 구원받은 자들, 다른 말로 하면 유혹을 이겨낸 자들. 여러분 제가 빌리 그레함 목사님 얘기를 했잖아요. 빌리 그레함 목사님이, 여러분 그분은 그 루시가 와이프인데, 루시 그레함인데, 그분은 남편이 전도 나갈 때는 대부분 집에서 기도했어요. 무릎 꿇고 애들과 함께 기도했어요. 어? 애들 다섯 명인가 여섯 명인가 많아요. 근데 빌리 그레함이 혼자 다 호텔에 가 있는데, 여러분 그러고 사, 사람이고 남자인데 왜 유혹 없겠냐고. 제자가 또 물어봐. 목사님은 유혹받은 적 없어요? 물어보니까 빌리 그레함 목사님 그래요. 유혹은 수없이 받았죠. 유혹은 수없이 받았죠. 그런데 저는 그 유혹에 결코 넘어가지 않았습니다. 나는 그 유혹을 이기려면 항상 무릎 꿇고 말씀을 읽으면서 그 유혹을 이겼습니다. 이렇게 말하는 거예요. 여러분 여기서 만국을 빛 가운데 다니는 자들 중에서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자들이에요. 다른 말로 하면 유혹을 이기는 자들이에요. 세상의 유혹을 이기는 자들이에요. 모든 육신의 정욕, 안목의 정욕, 이생의 자랑, 이 모든 걸 이겨낸 사람들을 다닌 그 사람들이 바로 빛 가운데 다닌다라고 말씀하고 있잖아요. 땅의 왕들이 자기 영광을 가지고 그리로 들어가리라. 그러니까 저와 여러분들은 이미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왕노릇, 왕이야 왕. 저와 여러분들이 이미 하나님 나라에 우리는 그리스도와 함께 왕노릇 하는 자들이잖아요. 이십오 절 볼게요. 낮에 성문들은 도무지 닫지 아니하리니. 생각해 보세요. 스물네 시간 일 년 삼백육십오 일. 예? 여러분 그 가게에 보면 이십사 세븐 하면 무슨 뜻이에요? 어? 이십사 세븐 하면 하루도 안 쉰다는 거야. 그리고 언제든지 문 열어 있다는 거야. 음식점에서 그런 음식점들이 있어요. 가끔은 이십사 쓴 다음에 세븐 하면은 칠 일 동안 무슨 날이든지 간에 스물네 시간 동안 일한다는 거잖아요. 근데 하나님 나라가 딱 가보면요, 이십사 세븐이에요. 무슨 말이냐면 어둠이 없어. 어둠이 없으니까 밤이란 곳이 있을까요? 없을까요? 늘 이사야도 그렇고 선지자들이 말하냐면 너희들이 밤이 맞이해서 인생의 밤을 맞이한다고 하잖아요. 인생의 밤은 어두운 시간이에요. 고난의 시간이에요. 그때는 무릎 꿇을 시간이잖아요. 그런데 하나님 나라에서는 밤이 없다고 말씀하고 있잖아요. 낮에만 있다는 거예요. 다시 한번 이십오 절 볼게요. 낮에 성문들을 도무지 닫지 아니하리니 거기에는 밤이 없음이라. 낮밖에 없는 거예요. 하나님의 영광이 늘 비치는 것입니다. 저는 여러분들이 믿음으로 하나님 나라, 장차 우리가 생물학적으로 우리가 다 생을 끝나고 나면 하나님 나라로 가겠지만 이미 믿음으로 여러분의 가정과 인생 가운데 하나님 나라를 땡겨다가 쓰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하나님께서 우리, 우리 가면 우리가 큰 복을 많이 줄 거 아니에요. 저는 서초교회 담임 목사로서 한 하나님께서 한 오십억만 땡겨서 안 주시나 그런 생각도 가끔 해봐요. 하나님 이미 천국 가면 다 우리 거라고 하는데 한 오십억만 땡겨다 주세요. 우리 봉헌하고 성도님들과 원없이 한없이 주의 복음을 위해서 우리 교회가 막 저, 영적인 저수지가 되어서 막 흘려보내는 거예요. 고이면 사해가 되는 거고 흘려보내면 저수지가 되고 생명이 살아나잖아요. 저는 이런 날들이 속히 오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권사님들도 기도할 때마다 하나님, 이왕 우리가 다 천국 가면 누릴 건데 기왕지사 좀 땡겨다가 좀 주세요. 그래요. 땡겨다 쓰세요. 우리 최 목사가 기도하는데 하나님 땡, 조금만 땡겨주세요. 우리 하나님에게는 여러분, 여러분 그 비교를 해볼게요. 우리 하나님에게는 여러분 첫날이 하루 같죠? 천년이 하루 같죠? 그럼 하루가 천년 같죠? 우리 하나님에게는 일억도 한 일원 좀 되지 않을까? 일원? 우리가 기도합시다. 하나님 일원만 달라고. 예? 아, 그렇게 믿음으로 기도해 보라니까. 우리 혹시 알아요, 여러분? 나는 우리 서초교회 장로님들 가운데서, 안수집사님들 가운데서, 권사님들 가정에서도 십일조가 백만 원이 천만 원 되고 천만 원이 일억 되고 일억이 십억 되고 이런 역사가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제 방에 지금 교사가 정유진 집사님이라 서늘의 그 성도님 두 분이 와서 지금 그 거기 보조교사를 하고 계셔요. 제가 그분들 항상 십 분 전에 모여가지고 기도하고 시작하는데 제가 딱 그 말을 했어요. 그, 그 한 분이 교회를 잘 안 다니셔요. 아버님이 그 공직을 있다가 정년퇴직을 딱 했는데 성도에게 다 사기당했대.
그 아버지가 왜 또 해필이면 성도에게 사기를 당하냐. 그래서 그때부터 교회를 다 끊었대. 근데 제가 또 목사가 무슨 말 하겠어요. 그러면서 그러면 그래서 자매님, 그건 아버지가 당한 것은 참 안 된 일인데 그걸 보면서 뭘 느끼냐고. 왜 교회에 이렇게 죄인들이 많아요? 교인들이 왜 이렇게 말씀대로 살지 못해요? 이렇게 말할 수도 있지만 거꾸로 말하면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은혜가 얼마나 큽니까? 음? 그런 분들이 교회에 계시다는 것 자체가 하나님이 인내하시고 하나님이 용서하시고 하나님이 사랑하신다는 것이 얼마나 큰 걸 보여주냐고. 그러면서 제가 축복을 해줬어요. 저는 자매님의 가정이 어, 지금 어려울 거 아니에요. 아버지가 다 홀라당 까먹었으니까 자, 자매님의 가정이 그냥 돈 많이 벌고 부자 되라고 말하지 않겠다고. 그러면서 십일조가 많아지기를 축복합니다. 그랬더니 그 자매가 그러는 거예요. 목사님, 그게 그 말 아니에요? <laughs> 틀리다고. 하나는 육의 이야기예요. 하나는 육의 이야기고 하나는 영적인 얘기예요. 여러분도 같은 들립니까? 저는 여러분이 부자 되는 거 전혀 관심이 없습니다. 근데 여러분의 십일조가 십만 원이 백만 원 되고 백만 원이 천만 원 되고 천만 원이 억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건 영적인 얘기예요. 아멘 된 자는 빠른 시간 안에 그 가족 중에서 그런 자가 나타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분만 돼요. 그냥 아멘 하면 되는 거지 뭐. 다른 분들 뭐 알아서 그냥 집에 가서 아멘 하면 되지. 그래서 다윗이 이런 고백을 하는 거예요. 여러분, 이 다, 오늘 찬양도 비슷하잖아요. 다윗이 이 고백을 하는데 이게 어디냐 말이에요, 여러분. 이게 어디냐 말. 땅에 있는 성전이냐고요. 이십삼 편 육 절 다 같이 한번 시작. 내 평생의 선하심과 인자하심이 반드시 나를 따르리니 내가 여호와의 집에 영원히 살리로다. 아, 천막으로 쳐진 다윗의 장막은 천막이잖아요. 다윗은 성전이 없었어요. 장막이잖아요. 그 다윗의 장막, 성가대가 사천 명, 거기에 머물고 싶겠냐고요. 아니에요. 다윗은 이미 이 땅에 살고 있지만 하나님 나라에서 그가 사는 것을 바라보고 있다는 거예요. 마지막입니다. 생명책에 기록되어 있음을 확신하라. 여러분의 이름이 생명책에 기록되어 있음을 확신하기를 축복합니다. 이십육 절 볼게요. 사람들이 만국의 영광과 존귀를 가지고 그리로 들어가겠고, 이십칠 절 무엇이든지 속, 여러분 보세요. 속된 것, 가증한 일, 거짓말하는 자는 결코 들어가지 못하되. 이걸 여러분 딱 한 세트로 묶어서 표현하면 뭐, 뭘까요? 그리스도 밖에 있는 자들, 그리스도를 믿지 않는 자들이 이 사람들이에요. 속된 자들, 가증한 자들, 거짓말하는 자들, 그들은 결코 들어가지 못하되. 이 사람들은요, 다른 말로 하면 이거예요. 주님의 이름을 부르지 않는 자들이에요. 주님을 구주로 영접하지 않은 자들입니다. 목사님, 그러면은 나쁜 사람들도 교회 다니면 다 되나요? 여러분, 그분이 회개했겠죠. 회개. 우리가 그건 우리 판단할 상관할 거 아니에요. 그건 하나님의 일이고, 우리는 여러분 남의 부인 걱정하지 말고 여러분의 부인만 걱정하세요. 이게 무슨 말인지 몰라. 영적인 얘기라서.
회개하지 않는 자. 다른 말로 하면 회개하면은요, 여러분 속된 자, 가증된 자, 거짓말하는 자는 나쁜 거예요. 근데 이들이 그 예수를 영접하지 않았기 때문에 이런 삶을 살아가는 거예요. 예수를 영접하면 그들이 회개하고 돌아오겠죠. 예? 들어가지 못하되 그 다음에 이십칠 절 후반부 오직 어린 양의 생명책에 기록된 자들만 들어가리라. 다른 건 없어요. 오직 어린 양의 생명책에 기록된 자들만 들어가리라. 제가 요즘 설교를 하면서도 저도 여러분들이 이해를 하는 것 같기, 이 부, 삼 부 때 보면은 이해를 하는 것 같기도 하고 안 하는 것 같기도 하고 막 그래가지고 저도 막 그렇게 되는데, 여러분 만약에 율법을 지키는 자가 구원을 얻는다 했으면 하, 얼마나 쉬워 보일까? 만약에 어? 우리 착하게 사는 사람들, 선하게 사는 사람들이 천국에 들어갑니다. 얼마나 쉬워 보여요. 그러나 진짜로 한 명도 없어. 왜 예수, 하나님은 왜 하나님이 구원의 길을 막겠어요? 율법을 지켜서 구원받을 자는 최 목사도 안 돼. 예수 그리스도밖에 안 되는 거예요. 착하게 살아가지고 선하게 살아서 구원받을 자는 아무도 없어요. 그 길이 없는 거예요. 그래서 주님은 굳이 복음의 길, 율법의 길이 아니라 오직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서 유일한 길을 만들어 놓으셨다는 겁니다. 믿으십니까? 그래서 저와 여러분들은 어린 양의 보혈을 의지하는 순간 저와 여, 여러분의 이름은 생명책에 기록된 줄 믿습니다. 흔들리지 마시라고요. 흔들리지 마시라고요. 예, 답답해서 어떤 분 심방 갔는데 세 시간 동안 설교를 했어요. 그분이 그러는 거예요. 목사님, 제가 십일조도 안 하고 감사헌금도 안 하고 주일성수도 안 하고 그래서 하나님 저 벌 주셨나 봐요. 그걸 아니라고 복음을 세 시간 동안 했는데 그 사람이 좀 이해하는 것 같았어. 한 달 갔는데 또 그러는 거야. 하나님, 목사님, 제가 아무래도 제가 예수 십일조도 안 하고 감사헌금도 안 하고 그래서 제가 벌 받는 것 같아요. 그게 아니라고 또 설명을 했는데 안 들어. 끝내 안 들어. 끝까지 자기는 그러는 거예요. 목사님, 제가 열심히 안 섬겨서 하나님 저 벌 주시는 거예요. 우리 하나님 왜 벌 주셔요? 사랑하셔서 독생자를 주신 분인데 왜 벌을 주시냐 말이에요. 예? 여전히 우리는 알게 모르게 율법 아래 거쳐 있습니다. 가지고 오늘 말씀을 정리하면서 여러분들이 어, 우리가 예수 믿는 축복이 무엇인가, 제자들이 예수님과 함께 칠십 명 제자들을 두 명씩 삼십오 구월에 파송한 다음에 그들을 전도하라고 오라고 그랬어요. 근데 그들 전, 나갈 때는 희끄무리 하고 나갔습니다. 그들이 전대도 뺏었지, 신발도 뺏어버렸지, 그냥 뭐 아무것도 없이 그냥 빈몸으로 내보냈는데 그들이 돌아올 때요, 어떤 일이 있었냐면 누가복음 십 장 십칠 절이에요. 칠십 인이 기뻐하며 돌아오. 누가? 전도하고 돌아온 사람들이에요. 돌아와 주여 주여 주의 이름이여 귀신들도 우리에게 항복하더이다. 이러한 영적 체험을 저와 여러분들이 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전도자만 느낄 수 있는 거예요. 주여, 주의 이름이면 귀신들도 항복하더이다.
예수께서 십팔 절 예수께서 이르시되 사탄이 하늘로부터 번개같이 떨어지는 것을 내가 보았노라. 제가 이 금요일 설교했잖아요. 우리는 일상적인 일을, 일상적인 일을 헌신하고 봉사했는데 섬겼는데 주님의 교회를 하고 성가대를 하고 교사를 하고 예배를 드리고 일상적인 일을 했는데 삼 차원의 세계가 사 차원의 영향을 주더라는 거예요. 그러면서 십구 절 내가 너에게 뱀과 전갈을 밟으며 원수의 모든 능력을 제어할 권능을 주었으니 너희는 해칠 자가 결코 없으리라. 그러면서 다 같이 이십 절 시작. 그러나 귀신들이 너희에게 항복하는 것으로 기뻐하지 말고 너희 이름이 하늘에 기록된 것으로 기뻐하라 하시니라. 할렐루야. 구원받던 자는 전도하고 전도한 자는 구원받고 다 연결되어 있는 거예요. 오직 어린 양의 능력이 저와 여러분을 구원하여 주시고 흔들리지 않는 믿음 주시는 을 믿습니다. 오늘 이 말씀을 가지고서 저와 여러분들의 이름이 천국에 기록되어 있음을 믿으시면서 오늘도 당당하게 주의 자녀로 살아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